안녕하세요. 주린센터티비입니다. 삼월 삼십일 화요일 녹화방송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은 에이치엘비 단독 영상입니다. 이월 십육일 저의 관심 종목인 에이치엘비가 급락하여서 영상을 긴급으로 남겨드렸었고, 특별한 이슈가 있을 때만 앞으로 영상을 남기겠다고 했는데 오늘 특이사항이 발생하진 않았지만 주총이 끝났고 이틀 후면 사월달이 시작하기 때문에 중간점검차 영상을 남겨드립니다. 우선 차트를 보시면 무증후 가격으로 말씀드릴게요. 이전 박스권 하단 구간인 삼만 사천오백 원을 이탈하면서 문제가 생겼었는데요. 다행히 회사에서 무증카드를 꺼내면서 주가 방어에 나섰습니다. 이후 주가는 천천히 회복하는 듯 하였으나 현재는 주가가 밀리면서 단기간 중요한 자리인 삼만 구천 원 가격대를 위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자리에서 밀리면 다시 삼만 사천오백 원까지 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지해줘야 합니다. 삼만 구천 원이 단기간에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월 십육일 주가가 폭락하였을 때 이 박스권 하단 삼만 사천오백 원 안으로 주가가 회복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 장대 음봉의 절반을 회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가지 조건 모두 만족되었기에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있지만, 방금 이야기했듯이 단기간 중요한 자리가 삼만 구천 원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지켜줘야 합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에게는 한 가지 중요한 숙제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백사십 일 장기 이동평균선의 돌파입니다. 이 검은 선 보이시죠? 장기 투자에 있어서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이 얼마나 중요한 선인지는 다른 영상들에서 강조해, 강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이백사십 일 선이 강력하게 뚫리니 이 이동평균선이 저항선이 되어버렸죠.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이 저항으로 강력하게 굳어져 버린다면 추후에, 추후에는 이것을 뚫어내기가 정말 힘이 듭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도 증선위가 에이치엘비에 대한 안건을 논의하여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시점에서 이 이백사십 일 이평선을 강력하게 뚫어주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혹은 다, 다른 강력한 호재로 장대 양봉으로 이것을 뚫어줘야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에이치엘비는 지금 남아 계신 주주분들은 일 년, 삼 년, 오 년 장기 투자 생각하시고 투자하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렇다면 사실은 이런 하루하루 캔들의 흐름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간혹 이렇게 촘촘히 선을 많이 그려가면서 이 봉이 서면 어떻고 저 봉이 서면 어떻고 이런 분석을 보면서 하루하루 주가 흐름에 예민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장기 투자에서는 그런 분석은 큰 의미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런 분석은 단기 투자에 어울리는 차트 분석입니다. 사실 중장기 투자나 장기 투자는 차트의 큰 추세만 보고 크게 이탈하지만 않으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며칠 전 에이치엘비 그룹이 미국 카티 치료제 개발 기업 최대 주주가 됐다는 소식이 들렸는데요. 장기 투자자 분들에게는 이것은 좋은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향후 리보세라닙이 한계에 봉착했을 때 다음 먹거리가 될 수 있는 표적 항암제도 염두에 두고 있다는 것을 이러한 뉴스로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제 성향은 장기 투자보다는 중장기 투자를 더 선호해서 일 년 이상 잘 보유하지 않는 편이지만 에이치엘비 회사가 보여주고 있는 행보를 보면 장기 투자자들의 투자 기준이 될 수 있는 방향성을 괜찮게 제시하고 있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투자 주주분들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하나 있는데요. 내가 정한 기준으로 장기 투자를 할 각오로 매수하였다면 지금은 본전 심리를 버리셔야 합니다. 개인 투자자가 왜 충분한 수익을 거두지 못하느냐? 바로 본전 심리 때문입니다. 물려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오랫동안 지치고 지쳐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상승하여 본전이 온다면 주식을 본전에 던지고야 맙니다. 그러면 그 주식은 날아가게 되고 후회하는 경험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이런 스토리 직접 경험하시기도 했고 많이 들어보시기도 했죠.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심리인 본전 심리가 개인 투자자들을 실패하게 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본전이 온다 하더라도 내가 생각한 재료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좀 더 인내하여 처음 세웠던 목표 수익이 되었을 때 매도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주가가 중요한 자리이니 같이 한번 지켜보자고요. 아마도 다음 달에 불확실성들이 해소가 된다면 에이치엘비 본게임이 시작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